날이 어두워집니다. 허리벨트를 단단히 조이고 신을 신습니다. 양고기를 불에 구워 먹습니다. 고기에 곁들여지는 것은 쓴나물과 발효되지 않은 무교병입니다. 식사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게다가 먹고 나면 바로 떠날 사람처럼 한 손에는 다른 지팡이가 들려져 있습니다. 숨죽이듯 긴 밤을 보내니 엄중하게 밀려오는 고요함 속에 새 날이 밝아옵니다. 아침마다 맞이하는 태양이지만 오늘만은 다른 태양이 떠오릅니다. 이제 애굽을 떠납니다. 애굽은 이들이 태어나 자란 곳입니다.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이곳에서 태어나 자랐고 평생을 살았으며 이곳에 묻혔습니다. 비록 노예의 삶이었지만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었고, 비록 노예의 삶을 살았지만 누렇게 빛이 바랜 벽지에는 몇 대를 이어온 삶의 그 희노애락이 담겨있는 그러한 고향입니다. 그런 애굽을 이제 떠납니다. 길 떠나는 사람들이 됩니다. 길 떠나는 사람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가진 본질적인 특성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인간은 늘 길을 떠나는 삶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읽어보면 이런 표현이 많습니다. 옮겨가고 옮겨가고 옮겨가고. 그러니까 창세기 믿음의 사람들은 이 족장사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곳에 정착한 삶이 아니라 흐르는 물을 따라가는 그런 유목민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안전한 울타리, 보장된 미래와 편안하게 살던 그 땅을 나왔습니다. 길을 떠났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약속을 따라 나왔습니다. 감각적으로 손에 잡히는 그런 오늘이 아니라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그 무엇으로 보장된 미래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에 그 걸음을 맡기는 그야말로 불안과 친구가 되는 그러한 삶의 열어였습니다. 그렇게 족장들과 하나님의 이야기는 창세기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로 넘어오니 이제 집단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하나님의 이야기와 만납니다. 이 특별한 것은 이 출애굽하던 날을 아빕월인데 이 아빕월인 우리나라, 우리나라로 삼월과 사월 그 사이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 출애굽하던 이 아빕월을 자신들의 해의 시작, 그러니까 일월로 삼았습니다.
이들의 진짜 역사가 의미 있는 삶이 비로소 이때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미 족장들이 경험하였던 것처럼 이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직접 개입을 하십니다. 어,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 이 여정을 함축하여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길을 앞서가시는 하나님, 밤이나 낮이나 빛으로 비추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는 이들의 삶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따라서 길을 떠난 사람들, 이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길을 떠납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도망갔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이 도망하다라고 하는 이런 이 단어는 적으로부터 혹은 위험한 장소로부터의 도주를 언급할 때 쓰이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또 도망갔다라고 하는 것은 도망간 사람들의 의지가 많이 담긴 그러한 표현인데 사실 이전의 표현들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이전에는 보내는 자의 의지가 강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육 장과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너희를 여기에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반드시 여기서 다 쫓아내리니. 이렇게 육 장과 십일 장에서는 쫓아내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공동번역과 새번역의 새번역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마구마구 내쫓을 터이니, 마구 내쫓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또 히브리 본문에서는 이 말의 뜻이 이렇습니다. 던져버리다, 몰아내다, 이혼하다, 밀어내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의 단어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그 사용 예를 보면 성경 속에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을 때, 그리고 가인이 하나님 앞에서 쫓겨났을 때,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에게서 그 자신들의 땅에서 추방되었을 때, 다윗이 사울에게서 추방되었을 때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강제적인 그리고 어느 정도 폭력적인 추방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적으로부터, 위험한 장소로부터의 도망과도 같으며 동시에 추방과도 같은 그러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재밌는 것은 이 단어가 이사야 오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사용됩니다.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여기서 솟구쳐내다라고 하는 게 오늘도 오늘 쓰인 단어와 같습니다. 솟구쳐내다, 쫓아내다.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무엇을 표현하고 있냐면 물이 스스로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진흙과 더러운 것을 자꾸 땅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인이 자신이 품고 있는 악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표현을 지금 이사야서에서는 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강물이 비, 오늘 비가 내립니다. 강물이 불었다가 다시 잦아들면 온갖 쓰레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다 강물에 있지요. 경계선처럼 있지 않습니까? 그 지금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악인이 자신의 악을 자꾸 스스로 누가 뭘 하지 않아도 그렇게 드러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의인과 악인 사이에서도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악인은 의인을 그렇게 솟구치고 의인은 악인을 계속 그렇게 솟구치는, 그래서 서로가 분리되는 현상이 일어나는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어둠이 어둠 속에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그렇게 애굽은 이스라엘을 솟구쳐내면서 내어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도착한 것은 홍해입니다. 애굽과 광야 사이에 있습니다. 노예의 땅과 약속의 땅의 경계선입니다. 이 홍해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설명이 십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블레셋 사람의 땅은 가까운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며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제가 어제 지도 한 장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고센에서 이렇게 가는 길이에요, 가나안에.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신 길은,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에게 인도하신 길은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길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 그러니까 지름길인 겁니다. 지중해 연안을 이렇게 따라가는 도로인데 주요 상업로로서 왕의 대로라 그렇게 일컬어짐을 받는 그러한 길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라고 이렇게 불리기 시작한 것은, 그러니까 블레셋이 이것을 점령한 이후에 아, 이제 그렇게 불리게 되는데 그때가 어, 주정 천이백 년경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출애굽의 연도는 사실 이거보다 훨씬 앞서요.
그러니까 연대 사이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학자들에 따라 좀 차이는 나는데 백 년에서 이백 년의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라고 하는 표현은 후대의 삽입일 것이다. 설명을 위해서, 신학적 이해를 위해서 그렇게 삽입되었을 것이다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도로가 시대와 상관없이 상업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로였다라는 거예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주요 길목마다 각 시대가 그 지역을 점령했던 나라들의 군인들이 계속 상주하고 있었고, 애굽의 전초부대 역시 그 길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그 길로 가려면 전쟁은 불가피하고 노예의 생을 살아온 수백 년간 노예의 삶을 살아온 이스라엘의 사정은 이를 감당할 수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래로 이렇게 우회합니다. 먼 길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큰 난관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바로의 추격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오 장 육 절에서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의 백성에 대해서 마음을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세. 어, 요 장면을 요세푸스 유대 고대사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애굽인들은 히브리인들을 그냥 내보낸 것을 곧 후회했다. 애굽 왕은 자기가 모세의 마술에 걸려 그랬던 것이 아닌가 싶어 그들의 뒤를 추격하기로 결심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혼미해졌습니다. 그 혼미해졌던 정신을 차려보니 자신들을 섬기던 이스라엘이 다 사라졌습니다. 추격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니 참으로 놀랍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추격을 합니다. 정예부대, 그러니까 우리 그 오늘 본문에서는 선발된이라고 표현되는데 정예부대를 이야기합니다. 정예부대 병거 육백 대와 모든 병거를 동원하여 왕이 출정합니다. 이건 보통 일이 아니지요. 보통 애굽의 병거는 이인용입니다. 우리가 아마 영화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병거를 모는 사람이 있고 궁수가 거기에 같이 동행합니다. 그러니까 이인 일조가 돼서 달리는 겁니다. 이 병거의 출현이 고대 세계의 전쟁 형태를 바꾸어 놓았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매우 중요하고 강력한 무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거를 얼마만큼 확보하고 있느냐가 또 그 병거를 몰 수 있는 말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가 군사력을 측정하는 그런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 병거 정예 요원만, 그러니까 병거가 육백 대니까 사람은 천이백 명입니다. 최소한. 실로 어마어마한 규모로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애굽은 자신의 모든 수고와 재원을 동원하여서 자신이 가진 군사력을 아끼지 않고 총동원해서 전력 질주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와는 반대로 우리 이스라엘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온 그 장면을 보면 식량하고 예물만 챙겨왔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애굽 사람들에게서. 그러니까 제대로 된 칼자루 하나 있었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을 다시 노예 삼으려고 하는, 그래서 모든 것을 동원하며 맹렬하게 따라붙는 이 애굽의 모습은 마치 이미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다시 죄의 노예 삼으려고 집요하게 따라붙는 악의 특성과 매우 닮아 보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할지라도 악의 추격은, 거짓과 이 사단의 추격은 끊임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애굽과 광야 사이 홍해 앞에 이릅니다. 물론 우리는 이 사건의 그 결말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만 가지고는 현재로서는 탈출구가 없는 막다른 길에 지금 이스라엘은 서 있습니다. 지금 출발과 동시에 허망하게 이 대탈출기의 역사가 끝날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이 홍해 앞에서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길을 인도하셨다 했지 않습니까? 그 인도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면요, 옳은 길을 따르는 사람을 안내하다라고 하는 어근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인도하소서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할 때 이 표현들은 단순히 어떤 지형적인 안내 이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항상 무엇이 전제되어 있느냐? 옳은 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이 경로는 옳은 길로 안내되었다, 이렇게 우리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옳은 길로 안내된다라고 하는 것. 그런데 오늘 가만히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다면적인 요소를 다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것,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두들기는 계산기로는 잘 맞지 않습니다. 또 대체로 하나님의 길이라고 하는 것, 그 섭리라고 하는 것은 그 길이 다 끝난 후에야 알아지는 법이기 때문에 그 길의 한복판에서는 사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축복을 할 때 이런 말 많이 하죠. 꽃길만 걸으세요. 그런 이미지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제가 책 읽는 교회 올 때도 꽃길만 <laughs> 걸으세요라고 이미지를 무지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걸 만들었는지 참 예쁘게도 만들었어요. 쉬운 길, 편한 길, 꽃길만 걸, 걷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지금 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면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보호하지 않습니다. 아니, 쉬운 지름길에 하나님께서 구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초자연적으로 인도하시면 금방 가나안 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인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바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이 혼돈 가운데 광야에 갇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이 세상의 눈에는 어리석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이 옳은 길이라고 하는 것은 쉬운 길과 같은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 편한 길 역시 옳은 길과 동의어로 사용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눈에 좋은 길과 옳은 길은 다를 수 있고 옳은 길은 다수가 원하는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길에서 이 길에 던져진 물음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울림이 되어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를 내버려, 내버려 두라 하지 않더냐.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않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이전에 애굽 사람들이 왜 우리를 섬, 왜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냈는가 이렇게 얘기했죠. 바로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낫겠노라 화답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 애굽과 광야 사이 그 홍해 앞에서 누구를 섬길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 끊임없이 침노하는 장소였다라는 사실입니다. 한껏 희망에 부풀었던 마음의 집안이, 마음의 집안에 균열이 생기고 막다른 길에 멈춰진 걸음만으로도 마음은 심란한데 그 자리에서 신앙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 신앙은 자양강장제는 아닙니다. 자양강장제 아시죠? 몸에 활력을 주는. 또 마데카솔도 아닙니다. 새살이 돋아라 하는 광고 있죠. 그렇게 바르는 연고는 아닙니다.
신앙이 우리의 삶에 활력을 주고 상처 입은 곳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르는 연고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 무엇은 더더욱 아닙니다. 물론 때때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역할도 합니다. 자양 강장제 역할도 하고 마데카솔 역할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단지 부수적인 것일 뿐 신앙의 핵심 내용에 대해서는 큰일 납니다. 그러면 이 애굽과 광야 사이에서 홍해 앞에서 그냥 절단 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의 군대와 막다른 길 그 홍해 사이에서 더 근원적이고 실존적인 물음이 우리의 심장을 막 흔들어 댑니다. 누구를 섬길 것인가? 누구의 다스림을 받을 것인가? 애굽인가? 하나님인가? 지금 이 길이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떠난 길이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쫓아오는 애굽을 바라보면서 흔들립니다. 자유를 찾아서 노예의 사슬을 끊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춤하게 되는 곳이 바로 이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애굽과 광야 사이, 그 홍해 앞 그 막다른 길은 웬만하면 인생에서 만나고 싶지 않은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평생을 보면 여러 번 도착할 수밖에 없는 지점이 되기도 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서 있는 땅이 그 홍해 앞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구를 섬길 것인가? 이미 결단하고 나온 우리의 길이지만 하루에도 여러 번 위협을 받고 끊임없이 흔들리면서 걷게 되는 걸음이 바로 애굽과 광야 사이 길입니다. 어떤 때는 애굽이, 어떤 때는 물질이, 때로는 사회적 이해관계나 어떤 나의 체면이, 때로는 시덥지 않은 공명심과 대의 명분으로 위장한 우리의 허세가 그 자리를 차지할지도 모릅니다. 사소하게는 자존심과 열등감이, 교만과 허영과 탐욕이 그 자리를 치고 들어옵니다. 이 씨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리 인도하지는 않았나 싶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이 아니라 그 왕의 도로에서 만나는 전쟁이 아니라 진짜 전쟁을 위해서 이 길로 인도하시진 않았나 싶습니다. 새롭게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의 시간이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것이 애굽과 광야 사이에 그 홍해 앞에 그 막다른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시선은 세상의 힘이 아닌 항상 하나님의 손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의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의 걸음을 멈춘 그곳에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견고하게 붙드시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위를, 그 한복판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며 오늘도 그 길을 따라가렵니다. 기근이 올 때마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애굽에서 나올 때마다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광야와 홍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루하루의 시간이 버겁게 지나갈지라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사 우리 안에 깊숙이 뿌리내린 악과 거짓에 저항하게 하옵소서. 경박한 탐욕이 우리를 이끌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지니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들이 이어갈 한국교회가 많이 아픕니다. 뒤틀립니다. 그러할지라도 주의 교회를 사랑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깨어 고민하게 하시고 거짓과 불의에 치열하게 저항할 줄 알게 하옵소서. 재난과 질병과 악이 끊이지 않는 시간의 한복판에 홀로 서 있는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잘 견디고 살아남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온전하게 보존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골고다의 길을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